긴급 진단. 쿠팡 개인정보 유출. 내 돈이 위험하다 2차 피해 대응법 3가지 공개.
혹시 쿠팡 쓰세요? 지금 당장 내 돈과 정보가 위험합니다.
최근 쿠팡에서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터졌습니다. 단순하게 이름, 전화번호가 아닙니다. 결제 정보와 주소까지 털렸을 가능성, 피해가 상상 이상이 될 수 있습니다.
정부도 이번 사태를 매우 심각하게 인식하고 있는데요.
대통령실까지 나서서 강력 대응을 지시했습니다. 관계 부처는 영업정지까지 검토 중이고, 유출 피해자에게 몇 배를 물어주는 징벌적 손해배상까지 현실화될 수 있습니다. 진짜 무서운 건 지금부터 시작될 2차 피해입니다.
어떤 피해가 있을까요?
유출된 개인정보로 보이스피싱, 스미싱 문자가 옵니다. 쿠팡 환불 또는 결제 오류 문자는 무조건 의심하세요. 문자 속 링크를 누르거나 개인정보를 절대 입력하지 마십시오.
그럼 지금 당장 뭘 해야 할까요?
첫째, 쿠팡 비밀번호를 즉시 변경. 다른 사이트와 비밀번호를 다르게 하세요. 둘째, 계좌정보 통합관리 서비스를 통해 4명의 계좌 개설을 막으세요. 셋째, 명의 도용방지 서비스에 가입해 4명의 휴대폰 개설을 차단하세요.
이번 사태의 진행 상황은 계속 업데이트 해드릴 예정입니다. 쿠팡의 영업정지가 현실화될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에 공감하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